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삼각형 에이비씨의 변 비씨, 씨에이, 에이비 위에 점 엑스와이제트를 잡을 때 세 개의 선분 에이엑스, 비와이, 씨제트가 한 점 P에서 만나도록 잡자. 그림 설명합니다. 자, 한 점에서 만나도록 엑스, 와이, 제트를 잡았습니다. P. 자, 이때 이 식을 간단히 나타내면 그랬는데요. 지금 엑스씨분의 이 비엑스의 이 b의 값 있죠? 자, 이 b의 값을 이 넓이분의 요 넓이로 해도 되고요. 이 넓이분의 요 넓이로 해도 돼요. 똑같은 양을 뺐기 때문에. 지금 높이가 같기 때문에 밑변의 비가 넓이 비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어, 지금 얘분의 얘로 해도 되는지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조금 문제를 미리 좀 풀어본 결과 이쪽 영역을 일 번 영역, 이 번 영역, 삼 번 영역, 사 번 영역, 오 번 영역, 육 번 영역으로 한다면 이 넓이분의 이 넓이로 들어가는 게 이 문제에서 해법이더라고요. 자, 그리고 와이에이 얘분의 얘도 얘분의 얘로 잡아도 되고요. 얘분의 얘로 잡아도 되고요. 똑같은 양을 뺀 얘분의 얘를 잡아도 돼요. 자, 마지막 거로 잡아볼게요. 오 더하기 육 분의 삼 더하기 사로 잡았습니다. 자, 여기에다가 이제 씨에이피 삼각형의 넓이 여기 일 번, 이 번 더한 영역을 곱하면 이 영역이 동일한 영역이 약분되면서 삼 번, 사 번 더한 영역만 남고요. 그러면 결국 피비씨의 넓이가 되는 거죠. 정답은 오 번입니다.